먼저 진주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한눈에 봐도 뭔가 대단히 있어 보이는 사진들, 다양한 국적, 다양한 환경이 생생하게 전해지는 이런 사진전, 서울에서나 볼 수 있다? 아닙니다. 방금 본 사진들 지금 진주에 있습니다. 제1회 한국 다큐멘터리 사진의 달 행사가 바로 그것인데요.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진주뿐만 아니고 전국의 많은 사진가들이 진주를 찾는 어떤 그런 형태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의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진주에 6개라는 아주 작은 도시에서 6개라는 공간들을 활용해가지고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기 6개의 장소를 갖다 돌고 나면은 거의 하루가 저물어 가는, 그리고 진주에서 쉬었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미리 준비되고 함으로써 하나의 문화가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진에 관심 있는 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거창입니다. 오늘은 수능일. 혹시 아침부터 시끌벅적했던 그때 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잘 보라고, 잘 보라고 하는데 어찌나 부담스럽던지. 그래서 오늘 더욱 빛을 발할 거창의 수능 대박 응원 프로젝트, 청소년 스스로 3개월 동안 준비한 노래 감상해 보시죠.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어도 난 늘 응원해.
힘이 나는 가사죠.
작년에는 입실 때 선배님들을 응원해 드렸는데 올해는 선배님들의 부담을 덜 드리게 하기 위해서 퇴실 때 위로와 격려의 응원을 보내드리려고 시작을 했어요.
네.
오늘 오후 4시에 시작된 퇴실 응원. 이것이 바로 거창 수능 대박 응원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시험을 끝내고 나오는 선배들에게 후배들이 구호와 함께 뜬금없이 장미꽃과 무언가를 건넵니다.
오늘 저희가 선배님한테 장미꽃을 드렸는데요. 성인식 때 향수랑 장미를 주듯이 이제 수능을 치른 선배님들이 자신의 꿈에 좀 더 앞서가서 성인이 되는 과정을 치른 거니까 그런 의미로 장미꽃을 줬습니다.
선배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험생 여러분도 고생하셨고요. 못지않게 수고한 경찰관분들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마산 중부경찰서 이동열 경위, 진해경찰서 황정문 경위님, 그리고 그 외 모든 경찰관분 여러분, 추위 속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옛 북마산에 위치한 철길시장. 웬 호루라기 소리일까요?
교통정리인가요?
아. <laughs>
뻥튀기. 아.
호루라기와 뻥튀기의 돌림 노래가 요란합니다.
이렇게 벗기고 호루라기는 이거 태울 때 놀라지 말라고.
예령이에요, 예령. 그죠?
예, 깜짝 놀라지 말라고. 그러니까 사과문도 써놨잖아, 위에다가.
<laughs> 사과문도요?
<laughs> 사과문도 그걸 미리 써놔놨고, 그래.
와, 사과문 한번 큽니다.
안 하고 그래.
확실하게 사과하시네.
그러니까요.
이것도 옛날에는 사람 손으로도 직접 돌리는데 지금 이제 모자 설치해가지고 자동으로 돌아가게 해놨어.
아유, 네.
어.
이 기계가 뜨겁거든요. 이 물 온도가 물을 치면 한 1000도 가까이 돼. 이 안에 온도 나올 그 과정이, 데우는 과정이. 그러니까 이렇게 뜨시게 하고 장갑이 두 그리 안 끼면은 뜨거워서 안 돼.
예.
뒤인다고, 대반 뒤에. 이 쌀이 여기서 나오면서 탁 얼굴에 이런 데 마으면은 벌떡벌떡 물이 튀, 물집이 생긴다고. 그만큼 뜨겁다고.
그렇죠.
뻥튀기 제조 과정, 뻥튀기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죠.
쌀을 이어가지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쌀이 익으면은 요 이제 터져주면 나오는 박상이 크게 나오는 거. 한 10배 정도 크게 나온다고. 쌀이. 예.
어.
강냉이 같은 거 이런 거 튀우고 가면은 그거 한 개 주무러 가면 쇠 몽디에 마다 가면서 그래 주무고 그랬잖아요.
예.
<laughs>
다들 또 깜짝 놀랄 준비 되셨습니까?
뭐 때문이죠, 이거는?
호루라기. 예.
아, 이렇게요? <laughs>
뻥이야 하셨어요.
지붕이 비둘기도 장보러 나온 어머니에게도 다시 찾아온 평화. 그 틈을 타 가게를 둘러보니 생각보다 큽니다. 거의 뻥튀기 전용 대형마트인데요.
그러네요. 네.
뻥튀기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모든 손님들 다 가지고 오시면은 만들어 드립니다. 튀기 가지고 만들어 드립니다.
깨강정, 콩강정, 들깨강정, 찐쌀, 쌀, 현미, 보리.
네.
아니, 곡식은 다 됩니다. 모든 곡식은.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이 튀밥이 어떻게 과자가 되는지 안 짚고 넘어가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물엿하고 설탕하고 그래가 이제 땅콩하고 그러니까 까만 깨도 가끔 이제 열을 수도 있고 검은 검정깨.
어. 전 처음 봐요, 오늘.
아, 저렇게 펴서, 예.
롤 아스팔트 까는 거 똑같이 해놨어.
롤러죠. 맞아요, 맞아요.
이 구멍이 이제 딱 다 메이거든요. 무방부제라, 무방부제.
그런데 들고 계신 그거 어디에서 많이 보는 물건입니다.
쓰레받기 아니에요?
쓰레받기.
<laughs> 세상에.
예, 쓰레받기.
저 용도로 쓰입니까?
제일 간편하잖아요.
아.
이게.
오.
깨끗하지? 예, 깨끗하게 매일 닦는데 뭐. 지금 이게 물려지 묻어서 그렇지 깨끗하게 닦아요. 매일 닦아요.
괜찮은데요, 성능이?
어떤 예쁜 모양으로 뜯어내지 않으시네요.
방부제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녹거든.
그냥 밀어버려요.
이게 같이 엉긴다고, 엉겨.
예.
그러니까 날씨가 더울 때는 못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겨울 추울 때만 한다고.
아, 이거는 모양, 네모도 더 반듯합니다.
한 번씩 사가면은 집에 애들하고 얼마나 좋아한다고 지금 맛있고 영양가도 좋고. 저 들깨 저거는 5대만 남자가 먹으면 속옷을 못 입는단 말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 맛이 기름이 많아가 몸에 좋아가지고 남자 들깨 때가 타기 때문에 기름이 많이 너무 그래서 그 정도 좋답니다. 저기 들깨가.
네.
들깨 남자 5대만 먹으면 인삼도 별로 없어요. 예, 쌀쌀하고 이러니까 까져도 단단하고 야무고 맛있고 골고루 5,000원치만 사가면 뭐 애들하고 가족 그날 저녁에 보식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이런 게 저렴하고. 예.
인터뷰 야무지게 해주시네 사장님.
<laughs>
MBC인데 좋은 것만 내보내소.
우리나라에서 두 개가 훌륭해서 일하는데.
예, 좋은 것만 내보내소.
이제 신청곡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건 뭡니까?
노래책.
아, 노래책이요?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
노래책까지 찾아가며 꼼꼼하게 고른 오늘의 신청곡 소개합니다.
네. 애창곡이 많으신가 봐요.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마누라하고 하면 그런 게 좀 고생하고 사랑한다고.
자, 고백을 받으셨으니 화답을 하셔야죠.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저희들이 개발한 겁니다.
<laughs>
빨간 거는 자색 고구마고, 예. 노란 거는 단호박이고 흰 거는 쌀이고 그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갓난 애기들 먹이기도 참 좋고 기계로 밥을 잘 먹이놓은 게네 자동으로 나옵니다.
예, 알겠고요. 그 아저씨 말씀 모른 채 좀 하지 마시고요.
사랑 고백과 신상품 소개, 오늘 쿵짝은 잘 맞지 않았지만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laughs>
두 분 마음의 진심은 뻥이요가 아니길
네.
<laughs>
바랍니다.
아, 그럼요. <laughs> 네, 노래처럼 천년을 아내를 위해 살겠다는 이 뻥튀기 아버님의 이 마음, 그 노래를 듣고 지내는 또 어머님은 얼마나 행복하실까요?
네네네. 맞습니다. <laughs> 부럽죠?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뻥튀기처럼 두 분의 사랑도 앞으로 뻥 튀겨지길 바라겠고요.
예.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동네방네 빅뉴스가 응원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인삼도 필요 없는 그 고소한 들깨 냄새가 아주 모락모락 피어났어요. 자, 그리고 또 아주 힘찬 후배들의 응원 격려를 받았던 수험생 여러분 정말 정말 고생하셨는데 시문 씨, 고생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한 소식도 준비되어 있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여행 시간입니다. 담백하고 솔직한 여행. 네 번째 시간인데요. 당신을 위한 사전답사. 그 장소는 어딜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Right now!
<laughs> 오늘 저런 학생들 있었을 거예요.
그럼요.
오늘 당신을 위한 사전답사는 바다가 있고 젊음이 있는 부산으로 갑니다. 서울 다음으로 큰 도시니까 콕 집어 알려드려야죠. 부산의 경대 앞 경성대 부경대역이 오늘의 사전답사지입니다.
네.
네.
대학가군요.
캠퍼스에 낭만이 넘치는 부산 대표대학가 경성대 부경대역. 하지만
부산 좋긴 한데 경대 앞에 술집밖에 없잖아요. 저희 같은 미성년자는 어디 가서 놀라고. 심하다.
저희도 걱정입니다.
아, 예뻐요.
수능도 끝났는데 아직 하지 말란 건 왜 이리 많은지 MBC 경남 당신을 위한 사전답사는 민법과 청소년 보호법을 준수함으로 바닷가와 문화공연까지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당신이 품격 있게 즐길 수 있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할게요.
경성대 부경대역을 즐기기 위해서는 3번과 5번 출구를 주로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위치상으로는 경성대 건너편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해볼까요?
홍콩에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와, 맛있는 간식이 많네요.
디스코 팡팡도 있는데. 사가다 사가다.
그리 넓진 않아도 쇼핑, 식당, 놀이, 문화 공간까지 한 번에 골목 하나하나가 화개장터급!
<laughs> 아, 스트레스 풀겠어요. 네.
단, 기록을 못 깨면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무엇보다 지갑이 얇은 당신을 위해 오늘은 하루 노는 데 드는 비용을 꼼꼼하게 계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디 가는 거예요?
한 시간 얼마예요?
노래 연습장?
서비스 엄청 많이 주신다는데.
아, 서비스?
네, 그래서 왔어요.
아, 예, 예.
아, 얼마지요?
여긴 낮엔 5,000원이고 밤엔 10,000원이고.
사실은 미리 알아봤습니다.
내가 준 게 한 6시간 반까지 준 적이 있어요.
10,000원 내고 6시간.
6시간 반 했지, 6시간 반.
어머.
다른 큰 의미는 없이 그냥 뭐 노래방 쓸 수 있는 게 시간밖에 없으니까. 또 나갈 때 그 손해 안 봤다 생각이 들게끔 하기 때문에 실컷 좀 보러 가세요.
인심 후하시군요.
네.
서비스 가득 주신다니 믿고 실컷 불러보겠습니다. 조상 대대로 내려온 만고불변의 노하우죠. 노래 부르며 놀다 보면 스트레스도 풀리는 법. 하.
정말 스트레스 날아가실 것 같은데요.
아예 시간 보지도 않아요.
낯익은 얼굴들이에요.
듣는 거 의식도 없어요.
의식 없이 30분, 또 30분 덕분에 잘 놀았습니다.
예.
네.
지하 노래방에서 나와 대학 캠퍼스를 거닐며 예비 대학생 느낌도 한번 만끽해 보시고요. 요건 공짜.
저도 저거 꼭 해보고 싶었는데요.
우와, 이거 뭐야?
스트로베리 라떼.
급찾은 카페 어딘가요?
진짜 예쁘죠? 다른 메뉴도 다 장난 아니에요. 비주얼이.
근처에 있는.
와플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런 데 한번 가보면 하죠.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SNS에서 인기가 자자한 어느 카페를 급 찾아갔는데요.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알록달록해요.
맛있겠죠? 가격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어우, 딸기. 예.
초콜릿이나 설탕 같은 당분을 먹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돼 기분이 좋아진다는 사실.
보기만 해도 벌써 기분이 좋아지네요.
통 나오죠?
단맛이 별로인 남학생이라면 사나이 울리는 매운맛을 추천해드립니다. 요즘 확 뜨는 메뉴죠. 치즈 쪽갈비.
칼칼한 쪽갈비예요. 와우.
스트레스가 풀리나요?
맛있겠어요. <laughs> 소리가 아주.
네.
밥 먹고 나오면 대충 해가 저물고 있을 겁니다. 공부할 땐 그렇게 시간이 안 가더니 노는 날엔 왜 두 배, 세 배 빨리 갈까요? 밤이 늦어질수록 유혹하는 불빛은 짙어지고 방황하는 발길은 멈출 줄을 모르고. 여러분, 두 달만 참고 오늘만은 우리 품격 있게 즐깁시다.
품격을 중시하는 사전답사팀의 선택, 이번엔 소극장 연극입니다.
아, 좋죠.
경성대 부경대역에는 10곳 정도의 소극장에서 쉬지 않고 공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중 한 곳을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연극 썸남썸녀에서 천태일 역을 맡고 있는 김장환이라고 합니다. 한 여성이 서울로 오게 되는데 그 돈을 잃어버리면서 거기서 한 남자와 어쩔 수 없이 같이 살게 되는.
같이 살게 되는 내용이 좀 자극적이거나 그러지 않을까, 그런 내용은 없나요?
자극적인 거 좋아하겠죠. <laughs> 저는 수능 끝나고 되게 자극적인 걸 찾아가 헤맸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자극적이진 않고요.
<laughs>
되게 알콩달콩하면서 약간 손발이 오그라드는 그 정도지 뭐 자극적이지는 않아요. 우선 수능을 치느라 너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 공연장으로 오시면 저희가 수능 원서를 들고
오,
오.
오시면 저희가 10,000원으로 하는 그런 할인 혜택을 드리고요.
저렇게 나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힘드셨잖아요, 수능 보시느라. 그런 스트레스 받았던 거 정말 아셔서 오셔가지고 유쾌하게 풀고 가셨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이죠.
네, 이번 달 경성대, 부경대 근처 연극 공연 정보 나갑니다. 가기 전에 수험표 꼭 챙기시고요. 연극 보고 나오면 10시, 집에 가기 아쉬운 당신을 위해 좀 더 놀아보겠습니다. 경성대 부경대역에서 지하철로 딱 한 정거장 남천역으로 갑니다. 남천역 3번 출구에서 광안리 해변 방향으로 내려가면 믿거나 말거나 부산 3대 떡볶이 중 한 집이라는 여기.
와, 진짜 맛있겠네요.
아, 1,500원이에요, 1인분이?
아.
모둠 세트인가 봐요.
남천역에서 광안리 해수욕장까지는 걸어서 20분 정도니까요. 걷더니 가실 수 있습니다.
야경도 멋지네요.
기차 타고 정동진까지는 못 가도 지하철 타고 가는 광안리 해수욕장도 충분히 볼만합니다. 이렇게 오늘 1일 여행비 총 32,500원 지출. 어디서 오실지 몰라서 차비는 제외합니다.
네.
수능을 마친 당신을 위한 사전답사, 그 점수를 공개합니다.
네. 별 5개 가운데 4개였습니다.
네.